오늘 이제 도전할 컨텐츠는 이제 테일즈위버의 끝 파티플레이 아페트리아가 아닌 솔로 컨텐츠에서 최종 컨텐츠 컨텐츠 정보를 보시면 오딘 전면전이라고 일주일에 일곱 번 보스를 잡을 수 있는 보상 상자에서 최대 라피스까지 먹을 수 있는 오딘 컨텐츠를 할 수 있는 그게 됐어요. 아페트리아는 에타 오 렙, 오딘은 에타 십 렙. 매크로가 아닌 시오칸에서 열심히 손으로 사냥해가지고 에타 십 레벨을 찍었고요. 현재 스펙 상태는 고철 고방, 영강 다 돼있고 말찌르기는 천구백삼십구예요. 광택제를 장비에 발라가지고 스탯을 최대한 끌어올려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솔로 컨텐츠다 보니까 풀도핑을 다 하고 한번 가보려고. 광택제 작업을 하면은 현재 마일찌르기 천구백팔십 스펙이에요. 풀도핑 다 세릴게요. 할 수 있는 거 다 할게요. 비싸죠? 그래도 해야지. 또 이 맛에 또 먹는 거야. 맞잖아. 이거 하면 풀도핑 캐릭터 거의 펌핑 된다 보면 됩니다. 이런 거 먹으려고 열심히 노가다 하는 거잖아. 쓸 수 있는 공증은 다 쓸게요. 탐험에 클럽에 다 할게. 그냥 긴장이 됩니다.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 굉장히 긴장이 됩니다. 어이, 가자. 나야! 보여주자, 우리 강시와. 풀도핑 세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다 먹을게요. 그냥 먹을 수 있는 건 다 먹을게요. 그냥 막. 강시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핑 다 끝냈고요. 매연 먹고 출동합니다. 야, 자, 공증이랑 공증은 다 했어. 보여드립니다. 가자.
Feel like a dynamite.
아, 여기서 전투 시작이 있네. 오면은 책이 있는데 책을 누르면 바로 여기 전투 시작이 있네요.
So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여기 그냥 이렇게 잡으면 끝이에요?
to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이게 뭐야? 허수아비야? 뭐 패턴 없어? 패턴? 오, 패턴, 패턴. 야, 패턴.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일단 눈딜은 백사십만 뜨네요. 백사십만. 이게 숫자 일이에요. 사가 아니고. 아, 이 패턴 매크로 마우스 방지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진짜 이게 끝이야? 에이, 광포 가겠지? 이제 변신하겠지? 에이, 변신합니다. 좀만 기다려보세요. 에이, 이제 보, 보세요. 이제 반피 깎고. 근데 저걸 피해야겠다. 스턴 걸리네. 죽진 않는데 스턴이 걸리네. 그냥 귀찮아서 저거 맞으면서 한다고? 아니 진짜 이게 끝이야? 순수 손사냥 몇 시간씩 해서 만들고 스펙업 해서 왔는데 허수아비 치는 게 끝이라고? 아니 이거 이벤트 보스 아니야 이 정도면? 벌써 피는 두 줄 남았네요. 테일즈위버 최종 컨텐츠인데 엔드 컨텐츠 엔드 보스인데 진짜 이렇게 끝나? 에이 설마 부활하겠지? 갑자기 변신하겠지? 갑자기 응? 변하겠지? 에이 거짓말 치지마. 이거 죽으면 갑자기 이제 뼈다구로 변신합니다. 나옵니다. 기록 사 분 이십일 초. 아니 씨발 최종 컨텐츠가 무슨 뭐 스타보치요? 어찌됐든 이렇게 <laughs> 마지막 엔드 컨텐츠를 잡으면 경험의 정수 하나랑 보상주머니를 주네요. 이제 최대 라피스까지 나오죠.
이 단계.
여기서 이제 라피스 먹을 수 있는 그 뭐랄까 로또를 <laughs> 다시 도전하기.
오딘은 그냥 다음 컨텐츠.
아, 그럼 이렇게 책이 다시 나와서 책으로, 책을 눌러서 또 전투 시작. 그럼 이렇게 허수아비 나오면 일주일에 일곱 번. 여기 부금은 좋겠지. 그럼 시옥한 부금이네. 아씨, 이게 진짜 최종 컨텐츠? 한 판당 사 분이니까 일주일에 약 삼십 분. 오딘 컨텐츠를 하고 나면 스펙업 욕구가 생긴다며. 아, 그 그냥 조리돌림한 거였어? 더 스펙업을 하기 싫은데? 아, 이 허수아비를 더 빨리 잡기 위해서. 허수아비를 더 빨리 잡기 위해서 이제 나는 여기서 이클립스를 올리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막 이오 효과 맞추고. 패턴도 없고 왜 이게 허수아비지? 왜, 왜 그랬을까? 진짜, 진짜 샌드백인가? 어느 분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 이게 다음 컨텐츠를 내기 위해서 유저들의 디피에스를 측정하는 거다. 운영진이 그렇게까지 생각을 할진 모르겠는데. 블링 갈 때 말해달라고요? 지금 최종 보스를 잡고 있는 이 긴장감 있는 상황에서 세 판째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빨리 잡으면 보상 확률이 올라가냐고요? 아니요? 이거 상자 까는 건 똑같은 것 같은데? 일곱 번 다 잡을 때까지 지켜봐 주세요. 너 깠는데 라피스 나온다? 치킨 열 마리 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걸 빨리 잡아서 순위권 안에 들면은 주머니를 더 많이 줘. 혹시 몰, 몰라. 만약에 뭐 하나 나오면 또 도파민이 엄청나. 근데 여기서 이런 말하기 뭐한데, 지금 혹시 칠월달, 팔월달에 나오는 신규 컨텐츠 기대하시는 분 있나요? 기대하지 마세요. 지금 보시면 아시죠? 오, 나 십이 등. 네 녀석의 위치는 십이 등이다. 야, 이건 앞에보다 더 허무한데? 앞에는 그래도 패턴이라도 있었지. 이건 진짜 허수아비인데? 만약에 여기서 변장 먹는다. 딴 돈에 반만 가져가. 백오십억어치 쏩니다.
저 지금 최종 컨텐츠, 엔드 컨텐츠 하고 있습니다. 이거 분위기가 좋지 않네요. 이거 뭐 엔드 컨텐츠 하는 분위기가 아닌데? 아, 진짜 헛웃음이 나오네. 진짜 그, 그 말이 맞네. 아니, 혹시 그분 계시나요? 내일 최종 컨텐츠 응원하겠습니다. 카톡 주신 분 혹시 보고 계시나? 죄송합니다. 응원이 필요 없네요. 근데 이런 말 하기 뭐한데 이거 어디 가서 이거 엔드 컨텐츠라 그러면 안 믿을 거야. 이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 들어간 돈이 오백이에요. 시간도 시간이고 바로 잡는 게 빡세면은 주변에 중간 보스를 잡으면 이 친구 방어력이 내려간다고요? 그렇게도 해볼까요? 근데 이게 왠지 중간 보스 잡는 시간이 더 걸릴 것 같기도 하고, 이번에는 좀 다르게 중간 보스를 잡은 다음에 일단 안 잡고 사 분 정도 걸리거든요? 동서남북에 있다고? 오, 오케이 오케이. 야, 얘가 더 센데? 얘 뭐야? 어, 방금 저 친구가 더 세네요. 풀떼기인데 딜이 올랐어. 일단 딜이 지금 눈딜이 백구십만? 백팔십만 뜨죠? 근데 주, 중부를 잡으면 안 될 것 같아. 왠지 오 분 이상 걸리는 것 같은데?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 지금 현재 스펙은 찌르기 천구백팔십이. 솔직히 말하면 스펙업 욕구가 생기지는 않는데?
지금 오딘 잡고 계신데 소감 한 말씀 시원하게 부탁.
제가 지금 잡으면서 느낀 거는 이거 잡아보신 분들은 그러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이걸 잡고 나면은 이제 스펙업 욕구가 생길 거다. 왜냐, 이 친구를 더 빨리 잡기 위해서, 아니면 순위권 랭킹 안에 들기 위해서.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런 생각 안 들어요. 굳이 뭐 일주일에 일곱 번 <laughs> 사 분씩 걸려도 얼추 삼십 분인데 뭐 랭킹에 들어가고 싶다, 그런 욕심이 있다 그러시는 분들한테는 스펙업 욕구가 있을 수는 없을 것 같아. 아니, 장난이고요. 어, 그러시는 분들한테는 스펙업 욕구가 있을 수 있겠죠. 일단 마지막 전투 들어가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개인적으로 얘기를 드리자면 스펙업 욕구가 생기는 구간은 이클립스 육 보스 잡을 때, 육 보스는 보스마다의 그 패턴이 있고 개성이 있어서 어헬 신어 이런 거 하다가 개인 컨텐츠로 수준이 높아지는 걸 하다 보니까 그 이클 육 보스 잡을 때가 스펙업 욕구가 생기고 재미있고, 그 이후로는 굳이 뭐 아페트리아든 이 오딘이든 아, 한숨이 나오네요. 더 로또를 더 까는 느낌? 일주일에 한 번씩 오천 원어치 살 거냐 아니면 오만 원어치 살 거냐 그런 느낌? 일단 현재로서는 굳이 이거 지금 허수아비 깐다고 테일즈위버 엔드 컨텐츠인데 패턴이 없다, 뭐 너무 허수아비 아니냐 이러면서 까야 될 것 같아. 그래야 다음 컨텐츠 또 이거 보고 누가 솔직히 스펙업 하고 싶어. 난 스펙 내리고 싶은데? 엔드 컨텐츠인데 보는 사람도 힘들 것 같아. 긴장감이 있다던가 뭐 보상이 뭐가 나올까 뭐 긴장 이런 거 없을 거 없는 것 같아. 원래 이런 거는 그런 맛이 있잖아. try 해가지고 딱 응? 기본 보상도 존나 짜요. 여기서 뭐 대박을 노려볼 수 있는데 일단 아페트리아도 그러고 이거도 그러고 기본 보상이 너무 짜. 정수에 얘네가 엄청난 그 메리트를 있다고 생각하나 봐. 그러니까 다 매크로 돌리고 있는데 어, 매크로 안 돌리고 손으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합니다. 근데 이 정수를 너무 얘네가 중점을 주나봐. 그럴 거면 매크로나 잡지. 어찌됐든 일곱 번 다 돌았고요. 테일즈위버 엔드 컨텐츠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깔게요. 까서 라피스 나오면 치킨 열 마리 바로 쏠게요. 일 등, 이 등, 삼 등한테는 이렇게 다섯 개, 세 개. 나야! 갑니다! 라피스 맞아 있어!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s ticking, but there's no
아, 씨발 게임 진짜. 그, 끝났습니다. 꿈을 꾸었습니다. 무슨 꿈을 꾸었느냐. 라피스 먹는 꿈을 꾸었습니다.